엘에이치 직원들의 투기 의혹이 드러나며 그 시작부터 국민들의 분노가 극에 달하고 있다. 서민 주거 안정을 외쳐대던 문재인 정부의 민낯이 드러나며 내 집 마련을 위해 평생을 바치고 있는 국민들께서 느끼신 허탈감과 좌절, 좌절감은 이루 다 말할 수 없다. 부산도 예외가 아니다. 신규 공공택지 입지로 지정된 강서구 대주지구에서 사전 투기 정황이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이다. 국민의힘 시의원들은 아래의 내용을 강력히 촉구하고자 한다. 부산시 자체조사단에 세무사, 변호사 등 외부 전문가 인력을 보강하고 직계 존비속 배우자에 한정된 조사 대상을 확대하여 차명 거래자까지 발본색원하라. 관에 의한 일방적인 조사만으로 한계가 있다. 부산시는 공직자 불법 투기 공익제보 핫라인을 가동하여 현장 속 시민의 제보를 활용함으로써 빈틈없는 조사가 되도록 하라. 부산시는 진상조사, 수사 의뢰를 넘어선 근본적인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하라.
국민의힘 부산시당이 오늘 부산시의회 의원 전원에 대한 부동산 재산 전수조사를 제안했다. 국민의힘 소속 시장과 국회의원 등이 재산 관련 의혹은 잊을만 하면 제기되는 토착 비리의 전형이다. 더불어민주당은 이 같은 토착 비리를 근절하기 위해 중앙당 차원에서 부산 지역 정관경 토착 비리 조사 특위를 구성해 활동하고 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은 국민의힘 부산시당이 제안한 부산시의회 의원 전원에 대한 부동산 전수조사 제안을 받아들이며 부산시 의원뿐만 아니라 국회의원 등 부산 지역 선출직 공직자 전원에 대한 부동산 전수조사 실시할 것을 제안합니다.